X는 이거고 Y는 이건데 X에서 Y로 간대요. X에서 Y로 가는 두 함수가 있어요. F랑 G가 있는데 함수값이 똑같다. 그 말은 어, 정의역이 X니까 여기에 있는 원소 두 명을 다 F에 넣든 G에 넣든 결과는 같다. 이런 얘기라서 마이너스 일 넣은 거는 G에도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같다. 이런 얘기고요. 맞죠? 그 다음에 또 누굴 넣을 수 있는 건가요? 이를 넣을 수 있는 거죠? F에 이 넣은 거랑 G에 이 넣은 거랑 어떻다? 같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 볼게요. 일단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인가요?
일,
일이고요. 일은 똑같대요. 마이너스 일 한번 집어넣어 볼 거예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자, 이거 집어넣은 건 여기다 넣었고요. 자, 이제 이거 집어넣은 걸로 넣어볼게요. 에프 이는 얼마인가요?
이,
이고요. 자, 이는 하고서 마이너스 절대값 이 넣어야 되거든? 이 넣으면 이 마이너스 A 절대값 플러스 B.
플러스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풀어내서 에이비 값을 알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A, B를 알아내야 된다. 해서 이 두 식을 뺍니다. 이 두 식을 빼는 이유는 누구를 없애기 위함일까? B를 없애기 위함이죠. 빼보면요. 얘에서 얘를 빼면은 마이너스 일은 얘에서 얘를 뺄 거거든. 그럼 얘는 그대로 절대값 안에, 근데 얘들아 절대값 안에 있는 건 부호를 싹 다 바꿔도 괜찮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마마는 너무 신경 쓰여서 A 플러스 일로 바꿔줄 거고요. 밑에 건 빼니까 오히려 더하기 되는 거예요. 더하기가 되면서 이거 앞뒤 바꿔도 괜찮거든요. 절대값이 보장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우리 편하게 이렇게 써도 괜찮겠죠. B는 사라졌어요. 괜찮나요? 네, 이거를 절대값을 풀어야 돼요. 방정식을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범위는 세 개로 쪼개집니다. 자, 여기 있는 A 값이 터지는 값이 기준이 될 텐데 마이너스 일과 이가 기준이죠. 나눠서 풀 거예요. 첫 번째는 작은 수 마이너스 일보다도 작을 때 답이 나오겠느냐, 범인이 있겠느냐 이런 얘기고, 아니면은 어, 사이에 낄 때, 아니면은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나 같으면서 이보다 작을 때 저걸 참이 되게 하는 A 값이 존재하겠는가 이거고, 세 번째는 이보다 커나 같을 때 존재하겠는가 이런 얘기인데, 만약에 마일보다 작을 때는요 마이너스 이 한번 넣어보세요. 양순이 음수죠? 얘는요 음수, 둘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오히려 플러스로 바뀌고 얘는 마이너스로 바뀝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하고 얘 마이너스가 없어지면서 a 플러스 일이 되고, 얘는 이제 그대로 맞나? 아, 둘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죠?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면 A가 어떻게 되죠 지금 서로?
A가 없어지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식이 나와요. 마일은 삼과 같다라고 하는 거짓인 식이고, 아, 그럼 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범인이 없었어. 없어서 여기서는 해를 구할 수 없었다 이런 얘기고, 혹시 가운데 A가 나올려나 보니까 그럴 것 같아. 지금 부호상으로 봤을 때 A가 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A가 안 사라지거든요. 그럼 대체로 영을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얘는 그대로 나오고요. 얘는 음수.
마이너스.
자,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를 그대로 써주시고 얘는 그대로 나오니까 마이너스가 그대로 있으면서 나오게 되고 얘는 그대로 나오니까 플러스가 되나요? 지금 내가 뭐죠? 영을 집어넣었죠? 양수고 영을 집어넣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네요. 음수라서요. 마이너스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A가 죽어 살아.
살아요.
살아. 그치? 오른쪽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얘네가 넘어가면 이에이가 되고요.
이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이.
영.
일이잖아요?
네.
그런데 얘가 넘어오면 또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렇죠. 아, 그러면 이요.
그래서 얼마 나오죠? 이가 나와요. A는 얼마란 얘기야?
일이요.
근데 또 괜찮아. 이 안에 진짜 존재하거든. 그래서 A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아, A가 일이구나 라는 걸 결정 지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안 돼요. 왜냐면 삼 넣어봐봐. 양수고 양수죠. 얘 그냥 나오고 그냥 나와요. 그러면 A가 없어져요, 서로. 또 A를 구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얘는 하지 말고요. 하나 많아. A가 안 나오고 A가 얼마라는 걸 알았다? A가 일이라는 걸 알았어, 얘들아. 듣고 있니? 네, A가 일이야. 그럼 A가 일이면은 이 위에 식에 집어넣든 아래 식에 집어넣든 아무데나 집어넣어서 B를 구하시면 되는데요. 여기다 넣을게요, 그냥. 일을 집어넣으면 이는 똑같다. 마이너스 이 빼기 일이니까 절대값 씌우면 일 더하기 B. B 얼마란 얘기예요? B는 삼이네요. 그럼 A는 일이었고 B는 삼이야. 두 개를 뭐 하래? 두 개를 더하래요.
더해요.
정답은 뭘까요? 네, 사가 되겠습니다.